이천이십사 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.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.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메카솔루션 아두이노 코딩 오십팔 종 스타터 키트는 다양한 부품과 교재가 포함되어 있어 입문자에게 적합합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고 흥미를 가지며 즐겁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아두이노 우노 R three 호환 보드는 고품질과 함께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메카솔루션 아두이노 기초교육용 스타터 키트는 초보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다양한 부품과 설명서 덕분에 쉽게 실습할 수 있어요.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아두이노 우노 R three 초보자 코딩 키트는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며 관심 있는 분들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두이노 우노 R three 보드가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됩니다. 사용해보시면 유용함을 느끼실 거예요. 확인해보세요.